한국직업방송과 연합뉴스티비가 함께 만드는 취업 전문 뉴스 투데이 고용플러스입니다. 광주형 일자리가 합의되지 않으면 공모를 통해 다른 지역에 예산을 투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여당 내에서 제기됐습니다. 광주형 일자리를 성사시키기 위한 압박 행보로 풀이됩니다. 최덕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합뉴스티비 최덕재입니다.
미국 자동차 회사 제너럴 모터스 지엠이 대규모 인원 감축과 일부 공장 폐쇄를 추진해 한국 공장도 포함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한국 지엠 측은 이번 구조조정 대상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지만 노조 측은 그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배삼진 기자입니다.
전망입니다. 연합뉴스티비 배삼진입니다.
반도체 산업 호황에 힘입어 지난해 제조업 부문 부가가치세가 크게 늘어 다음 달 경기 상황에 대한 대기업들의 전망이 기업이 더 많음을 뜻합니다. 물건 살 때 요즘은 신용카드가 일상적으로 쓰입니다만 소상공인들은 카드 수수료가 불만이죠. 그래서 정부가 카드 수수료 대폭 인하에 이어 아예 수수료 부담이 없는 간편결제, 제로페이를 도입할 방침인데요. 과연 활성화할지 의문입니다. 왜 그런지 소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소재형입니다.
국내 완성차 업계가 유례없는 실적 부진을 겪고 있는데요. 이를 돌파하기 위해 부분 변경 차량을 출시했습니다. 과연 어떤 성적을 거둘까요? 곽준영 기자입니다.
신영입니다.
의료기기 영업사원이 대리수술을 했다가 환자가 숨지거나 뇌사 상태에 빠진 사건이 있었죠. 정부가 대리수술에 연루된 의사 면허를 취소한 뒤 재발급 제한 기간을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데 의사단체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조성음 기자입니다. 한국의 대표 문화 상품이 된 케이팝을 이끄는 남성 스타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화장을 하는 건데요. 그 영향인지 요새 화장하는 남성들이 늘고 있습니다. 남성 화장품도 기초 화장품 수준을 넘어 다양해지면서 시장이 일조 원을 넘었습니다. 이준흠 기자입니다. 사회적으로 핫한 이슈를 키워드로 알아보는 핫키워드 시간입니다. 안청하나. 네, 지자체별로 취업 지원 서비스가 있었다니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최악의 실업난 속에서 취업을 준비한다는 것 자체가 막막한 일이잖아요. 예, 주변이나 인터넷 취업 카페에서 얻는 정보도 한계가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핫키워드는 한층 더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공유 공간이라고 합니다.
와, 이런 곳이 있었군요. 예, 카페라고 해서 단순히 차를 마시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이라고, 곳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취업 상담은 물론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를 첨삭받을 수도 있으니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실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
네, 서울시에만 아흔 곳이 있어도 일자리 카페 자체를 몰랐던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일자리 카페를 방문해서 취업 정보는 물론 나에게 맞는 취업 컨설팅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인턴이나 창업 자금을 지원하는 건 역시 눈길을 끌지만 교통비가 당장 현실적으로 부담인 취업 준비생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삼월과 유월이라니 올해는 지원이 벌써 마감을 했다는 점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네, 나에게 맞는 지원 정책이 무엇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내 지역에 취업 준비를 하는 청년들을 위한 맞춤형 취업 지원 서비스가 활성화되어 있다면 정말 든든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소개할 지역은 어떤 취업 지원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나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취업문이 점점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좋은 정보를 얻고 관련 지원을 받을 수 있다면 취업에 큰 도움이 되겠죠. 지금껏 몰랐지만 여러분 주변에 늘 존재했던 지자체의 알짜 취업 지원 서비스 반드시 찾아보시고 취업문을 활짝 여는 데 좋은 밑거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핫키워드 안치홍 아나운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투데이 고용플러스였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